가정에서 친목회, 캠핑, 나들이에도 양념돼지고기 전문점에서 맛보던 그 맛을 이제 가정에서 즐겨보세요. 질 좋은 원육을 정성을 다해 손질하고 자체 개발한 양념이 쏙쏙 배이도록 저온 숙성한 돼지 양념육. 맛은 기본, 푸짐한 양과 저렴한 가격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즐겨 드시는 돼지 양념육. 선물에도 좋습니다. 믿을 수 있는 HACCP 인증 업체로 안전하고 위생적인 포장은 기본. 공정별로 자체 품질 위생관리 시스템으로 청결하고 위생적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허된 양념, 참숯 숙성으로 잡내와 누린내도 말끔히 365일 신선하고 맛있는 고기로 신뢰와 믿음에 보답하겠습니다. 꿀맛 나는 세상이 내 가족의 행복한 밥상을 책임지겠습니다.